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설 명절은 잘 보내셨는지요? 이제 새로운 한 해가 되었으니 주님 주시는 새 믿음과 새 각오로 영적으로나 또 여러분 행하는 모든 일들에 형통한 축복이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미가서 삼 장 말씀인데요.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하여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이 사회에서 중요한 이 사회를 이루는 두 기둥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실제 사회 제도 속에 실현해내는 정치의 영역이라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해석하고 가르치는 사람을 종교 지도자라고 한다면 해석된 말씀을 실제 사회 제도 속에 다양한 영역 속에 구현해내는 사람들이 바로 정치 지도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오늘날 정치는 혹은 정치 지도자라는 단어는 많이 오염되었죠. 정치라고 하면 오늘날은 권력 쟁취를 위한 권모술수 정도로 치부가 되고 정치 지도자라고 부르기보다는 정치꾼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권모술수에 능한 기회주의자라고 하는 정도로 전락해버린 것이 이런 단어들이죠.
하지만 원래 정치라는 것은요, 높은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 어, 대화와 토론과 설득과 협의의 과정을 거치는 것을 정치라고 하고, 이런 일들을 수행해서 결국 그의 이상을 이루는 것을 정치 지도자라고 말하죠. 무엇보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정치는 하나님이 꿈꾸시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높은 이상을 현실 속에 실현하기 위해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을 하나로 조직하고 설득하고 협력하여 그 뜻대로 이루어가는 정말 고도의 실천 행위를 바로 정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치와 말씀, 정치 지도자와 종교 지도자는 하나님 나라의 두 기둥과 같은 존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두 기둥이 든든히 서 있을 때 하나님의 나라는 온전히 서게 됩니다. 그러나 만일 정치 지도자와 종교 지도자 둘 중 어느 한쪽이 부패하고 썩어 들어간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위태롭지 않겠습니까? 더 나아가 두 기둥이 부패하고 썩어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바로 정치와 종교의 지도자들이 모두 부패하고 타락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의 우두머리, 이스라엘의 족속의 통치자라고 하면 이스라엘의 정치 지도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정치 지도자들에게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본분, 사명이 무엇인가? 바로 정의를 알고 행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것을 정치 지도자들의 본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치 지도자들이라고 하면 단, 단지 정치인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경제 전문가, 법률 전문가, 외교 전문가, 통상 전문가, 이들이 다 정치 지도자에 포함이 됩니다. 다양한 전문가들은 그들의 각각 전문 분야에서 나라를 위해 일할 때 기본적으로 정의를 세우는 일을 자신의 본분으로 여겨야 한다는 거죠. 만일 전문가들이 탁월한 실력과 능력을 갖추었다 해도 정의를 무시하는 사람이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 절과 삼 절에 보시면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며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냥 듣기만 해도 아주 무서운 비유가 아닙니까? 한마디로 자신의 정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백성들의 뼈와 살을 빼먹고 백성들을 수단으로 이용하려 한다는 것이죠.
오늘날로 하면 자신이 가진 권력을 이용해서 주가를 조작하고 고속도로 노선을 바꾸고 뇌물을 받고 인사권을 남용해서 비전문가를 낙하산으로 내려보내 자신의 권력을 비호하는 일에 몰두하느라 백성들의 삶이 피폐해지고 절망적이 되어가는 것을 외면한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삶이 어찌되었든 백성들의 가죽을 벗겨서라도 그 살을 뜯고 뼈를 꺾어 냄비의 고기로 만든더라 하더라도 자신의 권력만 영원히 유지할 수 있다면 공권력을 동원하고 자신을 반대하는 자들을 잡아가두고 협박하는 것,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악한 독재의 권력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저 이스라엘의 모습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어떤 분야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헌신하든 간에 하나님의 나라의 정치 주도자들이요 권력자들이라고 한다면 그는 반드시 정의를 알고 행하는 것이 그들의 본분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공직에 나아가려는 사람들은 누구보다 높은 도덕의식, 윤리의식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공직에서 청렴함과 깨끗함을 추구하며 도덕적인 결격 사유가 없으면서도 각 분야에서 전문가로서 그 능력을 인정받는다는 것 정말 쉽지 않죠. 그런 사람 찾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정치 지도자들이 그렇게 엄격하지 않으면 그 나라는 그 유능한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으로 국정을 얼마든지 농단해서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높은 도덕의식과 정의감으로 가득 차야 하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죠. 그들에게도 정의감이 없으면 돈을 따라 굽은 예언을 하는 거짓 선지자가 됩니다. 오 절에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정의감을 상실한 종교 지도자들의 최후는 어떻게 됩니까? 육 절과 칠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그랬습니다. 한마디로 거짓 선지자들은 영적으로 밤처럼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뜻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응답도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알아야 백성들에게 전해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선지자라면 어떻게 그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선지자의 존재 이유를 상실하게 된다는 것이죠.
반면에 참 선지자는 어떻습니까? 팔 절 말씀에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그랬습니다. 참 선지자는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해져서 백성들의 허물과 죄를 온전히 드러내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 감당하는 자라는 것이지요. 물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평강이면 평강을 선포하면 됩니다. 이렇게 평강과 축복을 선포하는 선지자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겠죠. 하지만 죄를 범하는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허물과 죄를 숨김없이 드러내어 책망하고 심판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메시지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더라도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강하게 저항을 하게 되고 이로 인해 선지자는 큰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참 선지자에게는 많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또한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정의로운 마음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미가 선지자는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지길 원한다라고 결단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죄를 지적하여 책망하고 심판을 경고하는 메시지는 사람들에게 환영받기보다는 외면과 핍박을 받는 경우가 더 많죠. 그러한 메시지를 전하면 핍박을 받게 되고 심지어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생계에도 악영향을 줄 수, 줄 수밖에 없겠지요. 그러므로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고 심판을 경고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핍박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과 용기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용기 어디서 나옵니까? 그 능력 어디서 나옵니까? 바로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나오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지자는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지겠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자신의 힘과 능력과 열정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자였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자들은 모두가 이와 같은 성령 충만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중에는 듣기에 좋은 말씀도 있지만 사람들이 듣기에 불편한 말씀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진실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세상과 반대되고 때로는 세상의 핍박을 경험하는 이런 것들을 다 극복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아니면 이건 감당하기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질 때 말씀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본격적으로 전하는 공생애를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성령님이 그에게 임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해지셨음을 우리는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왜 그랬을까요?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도 선포되는 하나님 나라 말씀이 사람들의 죄와 허물을 드러내는 말씀들이었기 때문이죠. 초대교회의 사도 바울을 비롯한 여러 사도들을 생각해 보세요. 이들이 성령이 임하기 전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었고 때로 사도들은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도망하는 비겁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신 이후에 사도들은 수많은 협박에도 불구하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아주 담대히 선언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달라질 수 있습니까? 바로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능력과 정의와 용기를 충만하게 공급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는 이 시대의 정치 지도자들에게 정의가 본분임을 깨닫도록 기도하고 일깨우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혹 우리 에, 에, 이, 이 말씀을 듣는 이들 가운데, 성도들 가운데 이 나라의 정치 지도자로서 공직에 충성하는 자들이 있다면 정의가 본분임을 깨닫고 공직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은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땅끝까지 전하는 증거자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맡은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의가 무너진 이 시대 속에서 말씀을 받은 성도들이 먼저 정의를 본분으로 삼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는 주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오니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담대히 이 시대의 죄와 허물을 드러내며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헌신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